너 안 죽는다?
예, 아직 반피스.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근데 이속이 많이 느려지긴 했어요. 다시 해야 되나, 진짜?
일단 죽어봐. 이거 먼저 테스트 해보고.
일단 피 좀 깎고 올게요. 상어한테 한번 물리면은 오케이. 아, 일단 상어한테 한테 물리고 왔어요. 형, 저 죽었어요.
죽었어?
네.
살아나봐.
오! 와! 배고픈 게이지 50%네. 밥 먹을 필요가 없겠는데?
차라리 그냥 뒤져. 그냥 뒤져.
네. 네, 다시 할까요? <laughs>
다시 해. 야, 이거 언제 기다려. 다시 해. 야, 바람 방향 잘 보고 세워.
알겠습니다. 네, 스크랩. 스크랩이랑 판자. 이거 누나가 침대 좀 만들어주세요, 이거. 일단 여기다가 정박할게요. 일단 다 줄 수 있는 거 줍죠.
야, 상어다.
그냥 대충 훑고 갑시다, 여기는.
여보. 나이스. 여보 물렸으니까 내가 들어가서. 어!
죽어도 돼요, 죽어도.
어, 나 죽었다.
어? 제 옆에서 죽으셨네? 배가... 어? 어이씨, 나도 죽겠다. 네, 형 살리고? 아이고, 저 죽었어요.
어디서? <laughs>
그 배 바로 밑에 좀 바닥에. 여기 배 밑에 많은데? 아, 또 죽었어요. 아, 이거 한 방이네?
야, 네 피가 별로 없어. 살아나면.
한 방 버틸 정도로 해서 가야겠다. 누나 어디 있어?
바닥에.
우리 씨 몸빵하고 있을 때 자살 특공대 하고 있어야지.
<laughs>
<laughs>
돌 두 개랑 나무 하나.
나이스. 야, 나 저기서 나무
네.
잘라온다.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깝지, 여기. 씨발, 나무 캐야지. <clears throat>
피가 없다.
네, 저도 피가 없어서.
여보 죽으면 돼. 괜찮아.
안 떨군다 그랬지?
살려주면.
네, 있어요, 제가.
아니, 근데 이게 뭐 페널티가 없나?
이거,
살려주면?
네, 없어요. 저도 혼자 하다 보니까 죽으면 끝이거든요.
아이고, 이거.
누나 맛있는 거 드시네요.
수박 먹을래?
아, 이거 한 입 먹던 건데 괜찮아요? <laughs> 한 입 드셨던 건데?
나 망고 먹어야지.
아, 이거 밑에 있는 것만 캐가,
나 저기 가서 나무 캐가지고 망고랑 파인애플 얻어와서 게.
<laughs> 밑에 모래랑 점토만 캐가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해초랑.
지금 피 많아서.
어이구, 나 바로 헛디뎠네. 아이고, <laughs> 판자가 자꾸 뜯어져가지고 판자 지키고 있어야겠다.
야, 이거 빨리 그거 해야겠다.
어떤가요?
여기 넓히는 거. 건물망치로 만들어가지고.
네.
아, 씨발, 로프가 하나 모자란데?
네, 이거 상어가 깨러 오면 나무창으로 쫓아내야 되거든요. 오, 나 이제 체력 좀 되는데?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어디, 어디, 어디?
밑에.
어?
확인, 확인. 제가 업었어요.
어, 이거 뭔가 신기하다.
형 누워있으면 안 되는데?
어이가 없네.
<laughs> 형 일어나세요. <laughs> 일어나, 일어나! <laughs>
나 때려, 여보? 그 달어, 그거.
망친데?
거물망치는 안 달죠. <laughs> 게이지 다 달으면 느려져서.
그냥 음식을 먹을까?
음식 있으면 먹어요. <laughs> 저도 뭐 먹을 거 하나만 주세요.
너?
<laughs> 없어요?
아까운데?
<laughs> 아,
먹어. 야, 파인애플 줬어, 파인애플.
감자 있어.
오케이. 어우, 많이 찬다 이거.
파인애플 좋아.
여기선 이쯤하고 갈까요?
가, 빨리. 저거 빨리 주워야 돼, 이제.
가야겠다.
네.
차라리 바다에 있는 걸 빨리 주는 게 나아, 지금.
추랑.
어? 얍삽 있었다. 오는 거 그냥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배를 가로로 넓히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사용. 야, 그거는 틀리지, 마. 그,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 틀릴 거 아니야.
어? <laughs> 근데 우리 침대 어디 갔어요?
어?
어? 누가 제거한 거 아니야?
아까 형이 제거했구만.
아닌데, 나 없어. 인벤토리.
플라스틱 두 개만 줘. 만들 수 있어.
일단 요거 하나 드세요. 저거 죽거든요. <laughs> 침대가 있어야 돼.
<laughs>
플라스틱 계속 뿌리는 중.
주웠어, 주웠어.
아, 네. 아까 상어가 물어 뜯었나?
아!
네.
나 죽었다!
어, 저 못 가요, 저는.
<laughs>
어디 있는데?
여보! 뭐 이름을 보고 가. 나 이거 개웃겨서 나 이거.
이제 안 보여.
아이고, 이거 망했다.
저 지금 안 돼. 저 뒤쪽에 있는데 좀 멀어요.
<laughs>
어디 있어?
<laughs>
이거야? 나 죽어.
아씨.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아, 다 없어졌네. 아, 씨발.
내가 누워있으면 죽어도 부활 안 되네? <laughs> 저 침대에 누워있거든요? 저 죽었거든요? 저기요.
너 어딨어?
<laughs> 침대에 누워있는데 죽었어요.
너 죽었어? 야, 너 야, 죽어서, 야, 이 형이 그냥 누워. 너 거기 죽어가지고, 살았네? 됐네.
내가 살렸어.
됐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너무 또 섬에 가까이 붙이면 안 되겠죠? 여기 정박할게요.
어휴, 야, 섬 여기 쉐꾸려? 아무것도 없어.
대신 바닷속이 좀 괜찮네요.
여기도.
오, 꽤 많이 깼다. 아, 일단 점토 만들어야겠다. 이거 연구를 하려면 재료를 넣어야 되거든요? 재료를 넣어서 연구를 하면 재료 하나가 소진이 돼요. 지금 제가 하나씩 다 넣어서
어.
이것도 넣어야겠다.
나 낚시할게.
상어 잡았어요. 상어 없어요 지금.
마음 놓고. 풀 파밍.
제가 형 아이덴티티 이거 상어 머리 갖다 드릴게요. <laughs> 세 개만 더 만들면 재련기 2개 만들 수 있어요.
있으면 좋지.
네, 끊었어요. 오라이. 요 정도면 수확이 엄청 잘 됐네. 금속 광물 있어요?
나 3개, 3개. 떨군다.
네.
아, 내 거 다 뺏어가네. 열심히 잠수해가지고.
<laughs> 아니, 형 무기 만들어 드리려 그래요, 무기. 이게 지금 플라스틱 고리인데 이거 재련기에 넣어가지고 금속 광물로 하면은 더 좋은 거 나와요.
야, 그거 어차피 그 뭐야. 내구도 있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내구도가 근데 더 많죠.
아.
네, 쫓아내.
이 새끼 이거!
창, 창, 창! 나이스.
나 창 하나 만들고.
창 하나는 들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배 지켜야 되니까 이거 물면.
나는 비폭력주의자야.
아하. <laughs> 재련기.
야, 너 일부러 여기 길게 한 거야?
네.
길게 더 해?
반대쪽도 괜찮은 것 같고 이게 좀 길어야 왔다 갔다 하면서 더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상자 있거든요? 지금 앞에 보이시죠, 저거?
어.
저거 섬에 있는 상자 저기 있어요. 저기 가서 상자만 딱 짚고 다시 건너오면 돼요. 저 형 건너가자마자 저 침몰하거든요, 천천히. 그래서 상자 짚고 바로 뛰어오시면 됩니다. 저 최대한 옆으로 가서 이거 바닥 하나 더.
뭐 내가 갔다 오라고?
<laughs> 전 못 가요. 저 게이지가 지금.
가서 뭐 하라고?
저 상자 줍고 바로 오시면 돼요. 네, 바로 복귀.
아, 네, 여보! 상어야! 손을 뻗어, 여보, 칼 날 찌르려고.
<laughs>
오, 상어 밑에, 와.
나이스, 나이스.
개 무서워.
창고를 큰 거 하나 만들어야겠어. 지금 볼트 넣으면. 형 혹시 거기서 뭐 경첩이나 볼트나 뭐 이런 거 나온 거 있어요?
볼트 있다.
네, 볼트 그거 연구대에다 넣어주세요.
볼트를 열어서. 이게 연구되냐?
네. 그 연구하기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해?
볼트 넣어서 연구해서 네, 학습하면 돼요.
학습했는데 뭐 학습해?
연구 눌렀어요? 옆에 학습하기 이런 거 안 떠요?
누르는데 여러 개가 있는데?
네, 다 눌러요.
다 되는 거야?
네, 다 되는 거예요, 그거.
아, 이게 재료에 하나만 되는 게 아니고?
네.
하나만 되는.
뒤에 상어. 이때를 위해 내가 이걸 만들었지. 와우. 이거 손전등 깔면은 밝아지거든요? 이거 큰 상자 하나 만들었거든요? 여기에 재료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저 상자 먹어야지!
시프트 누르고 하면 돼요.
나 멀미할 것 같아. 야, 이거 중간에 이거 끊기면 <laughs> 나 표류 되냐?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다 부서져요.
아, 다 부서져?
네.
아! 아, 이 새끼야. 야, 저기 많이 있잖아, 자리. 네 자리, 굳이.
<laughs> 아니, 그쪽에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어떡해요. <laughs> 저 나무 필요해가지고.